오, 사, 삼, 이, 일.
칼바,
토템. 바닥 피하세요. 소리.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바람 질주 토템,
바닥 피하세요. 토템. 토템. 바닥 피하세요.
필멸자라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죠.
칼바,
<laughs>
천폭, 바람 질주 토템, 칼바,
토템, 토템, 토템. 바닥 피하세요. 소리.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데미지.
칼바, 전 토템,
바닥 피하세요.
구속 토템,
바닥 피하세요. 토템.
천폭,
필멸자라 조금이라도
칼바,
바닥 피하세요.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죠.
피하세요.
<laughs>
바닥 피하세요. 토템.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소리. 토템. 바닥 피하세요.
칼바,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축전 토템, 칼바,
그래요.
구속 토템.
먹어치워요.
바닥 피하세요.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요.
바닥 피하세요.
힘을 알아보질 못하는구나, 알달리엘. 네 중계단이 다 그런지.
도망치세요.
지 없는 힘의 말로는 파멸입니다, 소레야.
도망치세요. 바닥 피하세요. 도망치세요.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도망치세요.
필멸자.
바닥 피하세요. 도망치세요.
싶어서 늘 안달이죠.
도망치세요.
너는 유물을 가질 자격이 없다.
바닥 피하세요. 도망치세요. 바닥 피하세요.
이 전당을 더럽히다니.
데미지.
죄를 씻어낼 수 있는 건 오직 불길뿐.
충격파.
에지즈. 데미지.
죄를 씻어낼 수 있는 건 오직 불길뿐.
칼바,
사원을 정화하리라.
곧 특수능력.
데미지. 에즈즈.
사원 경비병, 나를 도와라.
충격파. 데미지.
침입자여!
충격파.
필
에즈즈.
사원 경비병, 나를 도와라.
데미지.
사원을 정화하리라.
곧 특수능력.
너희 모두를 파멸시키리라.
소레아의 오만은 몰락을 부를 겁니다. 아, 힘겨운 여정이지만 우리 길에는 한치의 어긋남도 없군요.
허, 흥미로운 유물을 손에 넣는 재주 하나는 인정하지.
바닥 피하세요. 차단.
검은 제국의 폐허에서 찾아냈단 얘기지.
그래요.
영혼이
먹어치워요. 전부 다.
미안 선장. 불만 사항은 내 동료들에게 접수하길 바라.
바닥 피하세요.
음, 니놈 건드릴 애적을 잘못 골랐어. 선장님이 용이었다고? 선장님이 용이었다고!
차단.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칼바.
천토.
바닥 피하세요.
소리.
차단.
칼바.
바닥 피하세요.
그래, 먹어치워요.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요.
바닥 피하세요.
축전 토템.
차단. 차단.
칼바.
바닥 피하세요.
칼바.
놈들의 혓바닥을 뽑아오는 자에게 금화 상자를 주겠다. 아무도 살려두지 마라.
프런트.
그래요. 먹어치워요.
디스펠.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요.
프런트.
디스펠.
모두 위치로!
프런트.
디스펠.
프런트.
디스펠.
아무도 살려두지 마라.
구속 토템.
당신에게
디스펠.
프런트.
디스펠.
프런트.
필멸자란
모두 위치로!
디스펠. 구속 토템.
Dispel. 바람 질주 토템.
당신에게
Dispel. Dispel.
모두 위치로!
당신이 대상입니다.
너희가 쫓는 힘이 뭔지도 모르나 보군.
가는 곳마다 따라다녀야 직성이 풀리나?
당신은 이 힘을 제어하지 못해요.
구슬 조심하세요.
그 유물은 박물관으로 가야 합니다.
말라 비틀어져 죽은 것이나 박물관.
포커스 펄서.
필멸자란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네 중계단 먼지가 되어 사라졌지. 난 내 중계단을 영광으로 이끌겠다.
구슬 조심하세요. 차단.
칼바.
포커스 펄서.
구슬 조심하세요.
천폭. 축전 토템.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구슬 조심하세요.
사기의 외침. 자루치기.
차단. 차단.
칼바.
그래요. 먹어치워요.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요.
구슬 조심하세요.
포커스 펄서.
구슬 조심하세요. 차단.
포커스 펄서.
구슬 조심하세요. 구슬 조심하세요.
먹어치워요. 전부 다.
포커스 펄서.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요.
구슬 조심하세요.
포커스 펄서.
구슬 조심하세요.
네 존재를 지워주마.
에지즈.
경비병, 저 해충들을 없애라.
곧 특수능력.
구속 토템.
일 번 차단.
칼바.
별들은 내 권속이다.
곧 특수능력.
먹어치워요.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
곧 특수능력.
에지즈.
경비병, 저 해충들을 없애라.
숫자 토템.
곧 특수능력. 단계 전환.
엄청난 힘이구나.
곧 특수능력.
소층계단 앞에 고개를 숙여라. 덤벼라, 산화시켜주마. 감히 날 방해하다니.
웨이브 조심하세요.
태초의 존재의 권능을 내가 휘두른다.
그래.
우주가, 온 우주가 느껴진다.
바닥 피하세요.
창조의 유물은 내 손에 있다.
웨이브 조심하세요.
태초의 존재의 권능을 내가 휘두른다. 소충계단 앞에 고개를 숙여라.
바람질주 토템.
곧 특수능력.
보잘것없고 감히 날 방해하다니.
바닥 피하세요.
태초의 존재의 권능을 내가 휘두른다.
천상의
우주가, 온 우주가 느껴진다.
웨이브 조심하세요.
태초의 존재의 권능을 내가 휘두른다.
치에토.
바닥 피하세요.
창조의 유물은 내 손에 있다.
정고토.
소충계단 앞에 고개를 숙여라.
곧 특수능력.
덤벼라, 산화시켜주마. 감히 날 방해하다니. 내 중계단은 사라져.
태초의 존재가 유물을 숨긴 데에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손댈 물건이 아닙니다. 우리의 길이 교차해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나락 방랑자님. 이 골칫덩어리 물품은